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상호명 되게 외우기 쉽다. 단. 저희 앉아도 되나요?
셰프님 보니까 뭔가 믿음, 고기의 믿음이가
런치가 7만 원이구나. 디너가 15만 원. 감사합니다.
이미 들고 있어.
<laughs>
이미 준비가 되어 있어. 언제 들었어, 서연아? 이건 좀 위험한데?
오늘 준비된 고기는 이제 고령산 한우고요. 투뿔에 이제 MB9 등급을 다 받은 이제 제일 상위급 고기입니다. 뒤에 특수부위로 이제 살치하고 치맛살하고 그다음에 이거는 채끝줄이라고요. 지금 먼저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
와.
올려드린 건 이제 한우 꼬리살로 만든 육회고요. 아보카도 해가지고 깔아드리고요. 살짝 섞어서 드시면 돼요.
맛있겠다. 우와.
안 들어.
입에서 녹아.
고기 자체가 이제 기름이 조금 적은 부분을 쓰다 보니까요.
네.
아보카도랑 좀 같이 드시면은 되게 식감도 좀 기름지게 부드러워지고요.
그러니까 더 고소하고. 네.
여기가 어디라고요?
이거는 안심부위입니다.
안심.
네네. 제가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
오. 우와.
이거는 이제 찐 전복이고요. 1시간 이상 쪄서 되게 부드러울 거예요.
아, 감사합니다. 전복 찍었어?
방금 올려드린 거는 이제 안심이고요.
네네.
구워서 고기 밑에는 이제 트러플 페이스트 밑에 좀 깔려 있습니다.
서윤아, 서윤이 고기도 있다. 고기.
너무 맛있어요.
와, 이거 트러플이랑 진짜 맛있다. 잘 어울린다.
와, 내가 샀던 트러플 오일은 트러플 향 오일 같은데?
가짠가 봐. 응.
바나나 맛 우유처럼?
그런 것 같아.
완전 가짜인데?
고기 맛있다. 서윤이도 잘 먹네. 은근히 애기가 고기 감별사예요.
네. 애기들은 입맛이 이제 조미료나 이런 것들을 아직 못 느끼니까 먹을 때 알죠.
네. 그래서 맛있는 고기를 딱 알더라고.
맞아, 맞아.
<laughs> 여봐, 자기가 먹고.
아이고.
맛있다, 진짜로. 언니 고기야, 지금.
바로 좀 더 도톰하게 준비해 드리는데요. 애기가 있어서 좀 빨리 익히기 위해서 조금 얇게 썰었습니다.
아, 아유, 감사합니다.
채끝은 똑같은 말돈 소금하고요. whole grain 머스타드하고 옆에 또 올려드린 건 와사비 들어간 표고버섯이에요.
아, 와사비 표고버섯.
네네, 절여놓은 거라서.
물어봤더니 안 된대요. 그래서 뭐 문전박대 당한 건 아니고 저희 발로 되돌아왔는데 그렇게 썩 유쾌하진 않은.
이런, 아, 등심도 아니고 안심 이런 거.
해봐, 해봐. 아, 이거 저기 찍혔겠지?
<laughs> 어. 방금 여기 세 개가 있었거든요?
이거 셰프님이 봤어야 되는데.
<laughs> 술이 너무 먹고 싶어. 아, 셰프님, 그 콜키지는 혹시 비용이 따로 있나요?
그러니까, 응.
콜키지는 저희가 와인 3만 원에 위스키는 5만 원.
네.
10월 말 정도까지는 오픈 기념해서 일단 콜키지 프리 행사.
아, 10월 말까지는 프리요?
우와.
네네.
응?
어디 갔어?
그러니까 너무 맛있다.
<laughs> 어디 갔어?
이게 아까 뭐라고 하셨지?
그거 표고 와사비요.
표고 너무 맛있어, 어쩐지.
얘는 어디예요?
얘는 살치살입니다.
아, 여긴 어디예요?
여기 도시살이야.
토시살. 궁금한 게 있는데요.
네.
저거는 뭐예요? 저 뒤에 엄청 크게 생긴.
이건 원래 이제 오피르라고 핀란드 쪽 이제 그 그릴 형태인데 안에 이제 장작이 들어갈 겁니다. 불에 의해서 이제 직화도 가능하고 여기 철판에서 그리들 형식으로 쓸 수 있다고.
한국에서 이거 처음 봐요.
지금 여기 업장에 쓰는 게 처음입니다.
아, 그래요?
네네.
우와.
안 익었어, 근데 서연. 어때요?
오늘 다 거의 이거 8번째 여쭤보는 것 같아요. 여긴 어디예요?
이건 체크추리라고요.
<laughs>
이제 덧살 부위입니다. 추리라는 게 이제 덧살을 얘기하는 거거든요.
나 집에서 밥 먹을 때 밥을 좀 오마카세식으로 내주면 안 돼? 계란 후라이 하나 내주고 다 먹으면 김치 내주고.
욕 먹는다 이제. 맛있어, 서윤아?
그건 내가 말했잖아. 우리 회사는 재계약으로 먹구나. 우와.
저는 샤벳인데요.
자기야, 샤벳 서현이 먹어도 되지 않을까?
어. 서윤이 난리 났다.
한우예요.
네네.
어,
자기야, 난 내 인생의 한우 버거는 롯데리아 한우. <laughs> 야. 수제 한우 버거. 맛있어? 난리나? 자기 함박 좋아하잖아.
난리 나.
하나 빵. 아웅.
소스는 특이한 게 있다.
뭐?
디저트가 중간중간에 나와서 좀 느끼한 거를
그치.
잡아주시는 음.
고기만 막 계속 먹으면 좀 물릴 수 있잖아.
저희 이제 방금 옆에서 지은 솥밥인데요. 위에 천리찬이라고 이제 해서 고기솥밥으로 준비해 드릴게요.
우와, 그냥 와, 밥 뭐 이렇게 맛있냐?
뭔가 맛있다. 찌개도 먹어봐.
무슨 살이야, 요거는?
이건 삼각살이라고요?
삼각살.
삼각살?
네네. 양념한 게 이제 밥이랑 드실 때 질감도 좀 쫀득쫀득하게 돼요.
오마카세가 내가 안 먹어본 부위를 먹을 수 있어서 신기한 경험이야. 맨날 먹는 게 뭐 그냥 일반 안심, 등심 이런 건데 신기한 부위 이름이 <laughs> 너무 많아.
지금 나오는 요 양념한 고기들은 진짜 녹네.
그니까.
난 결혼식 가도
<laughs> 조용히 하라는 거 <laughs> 말하지 마.
오늘도 오면서 배는 안 부르겠구나 했거든. 터질 것 같아 지금.
그거고. 가위바위보?
해나.
<laughs> 진짜 너 진짜 잘 먹는다, 서윤아.
해나 잘 먹었습니다. 인사해야지.
아, 서윤이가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아.
<laughs> 아, 셰프님 너무 감사합니다.
엄마 새끼 다 뺏어 먹고. 잘 먹었습니다.
너무 잘 먹고 가요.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아마 영업 중인 오마카세였으면 못 왔을 거예요. 애기가 아직 <laughs> 이게 목소리 통제가 안 돼서 아까도 덕분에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.
네.
10월 안에 오픈하시는 거죠?
네네.
그때 저희 또 꼭 한번 둘이 같이 올게요. 아, 셋이 오겠구나.
네.
그때도. <laughs> 알겠습니다. 셰프님 오늘 너무, 너무 감사합니다.
네. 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빠빠이.
가자. <laughs>
<laughs> 가요.